뛰어올라 날려 회오리스키 누구도 피할 수 없어. 닌자 닌자 더 큰 용기 먹었어. 다시 뛰어올라 날려 회오리스키 언제나 우리처럼 닌자 닌자 승리의 맘을 뛰어올라 날려 회오리스키.
닌자고 지난 이야기.
우린 친구야. 근데 그 이상은 아니야.
사랑을 원하나? 그럼 소원을 빌어봐.
소원 하나 정도는 빌어도 괜찮겠지?
지도를 꼭 찾아야 해.
샅샅이 뒤져! 찾았어!
안 돼! 카이!
제59화 위험한 소원.
<clears throat> 누추하지만 우리 집이야.
우와.
우와.
내 사전엔 무서움이란 단어는 없다.
근데 형은 어떻게 이런 곳을 구한 거야?
아, 저축을 했지. 그래, 그랬지. 한 푼도 안 쓰고 열심히 모았더니 짜잔! 이렇게 멋진 집이 생겼어. <laughs> 아, 물론 지금부턴 모두의 비밀 장소지.
내 사전엔 무서움이란 단어는 없다.
처음엔 사부님, 다음은 엄마, 이번엔 카이형. 다들 어떻게 생각해? 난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
세 명 다 혼자 있을 때 당한 거야. 어디론가 사라졌어.
지금부터는 무조건 함께 다녀야 해. 일단 손전등부터 확인하고 제이, 불을 꺼.
불? 아, 불. 아, 스위치가 어딨지? 아하, 여기 있었네. <laughs> 미안, 집이 너무 커서. 아니야. 하하!
와, 바로 이 섬에 가면 나다칸을 없앨 유일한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정확하게는 잡는 거지. 잊지 마. 타이거 위도우의 독 한 방울이면 웬만한 사람은 목숨을 잃어. 그런데 지는 느려질 뿐이야. 그때 잡는 거지. 우린 이 독이 꼭 필요해. 그럼 계획을 세워보자.
저축해서 이 집을 샀다고? 누굴 속여? 넌 돈만 생기면 항상 군것질하거나 비디오 게임을 샀잖아. 솔직히 말해. 날 속일 생각은 하지도 말고 내가 널 모를까봐?
그래, 나다칸한테 소원을 빌었다.
나다칸을 만난 걸 숨겼다고?
아이씨, 혼자 있을 때 나타났다고. 내가 니아를 위해서 부자가 되고 싶다고 했어. 그랬더니 갑자기 아버지 유산을 물려받으라는 편지가 오더라. 사실은 내가 입양됐대. 친아빠는 클리프 고든이고.
누구?
프리츠 도니건을 연기한 배우 말이야.
이 섬에 타이거 위도우가 확실히 있는 거야?
내 서버 자료를 찾아봤는데 이 섬은 안 나와.
너도 답답하다. 소원은 뭐하러 빈 거야? 나다칸을 만나면 다 사라지는 거 몰라?
스핀지쭈 마스터의 무덤에 갔던 거 기억나? 미래의 모습을 봤잖아. 난 애꾸 눈으로 변했다고 했고.
그래, 기억나.
그때 말 안 한 게 있어. 사실은 나랑 니아가 함께 있는 걸 봤어.
뭐?
나한테 화내지 마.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미래는 그렇더라고. 물론 니아는 절대 아니라니까 가능성은 없어. 그러다가 나다칸을 보니까 소원이 빌고 싶더라. 다 소용없어. 니아는 여전히 관심이 없는데 뭐. 그래서 두 번째 소원까지만 빌고 나다칸한테서 빠져나왔어.
애들한테도 어서 말해.
그건 안 돼. 니아가 알게 되잖아. 제발 부탁할게. 넌 내 친구잖아.
그러다 다른 애들이 당하면.
맹세할게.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조건 막을 거니까.
내 사전에 무서움.
야! 또 지진이 일어났나 보네. <laughs> 웬일이지? 지진이 너무 자주인데? <laughs>
닌자고 시티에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엔 지진이 나더니 이번엔 땅이 통째로 사라졌군요. 닌자고 시티 한복판에 거대한 흙구덩이가 생겼습니다.
사부님 말씀대로 닌자고에 정말 큰일이 일어나려나 봐. 어서 독을 구하러 가야겠어.
어서 가. 나다칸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알아보고.
부하들이 제법 많이 모였더군. 애들 상태도 예전보다 좋고.
저도 이제 좋아졌어요. 더 이상 멀미를 하지 않아요. 입이 방정이야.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얼마 전 닌자고 시티에서 여자 닌자를 봤는데 딜라라와 닮았더군요.
정말이냐? 난 못 봤는데.
우리는 진정한 해적입니다. 진실을 숨겨선 안 되죠. 그러니 솔직해지세요. 처음엔 계획을 숨기시더니 이것도 비밀인가요? 저흰 선장님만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자꾸 비밀이 생기는군요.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말해주려고 했어. 저길 봐.
저거 닌자들의 배잖아요.
그래, 제대로 봤다, 클랜시. 이제 우리 거야. 아직은 엉성한 모습이지만 바로 이곳이 우리의 새로운 땅, 진자고다. 진블레이드가 닌자들을 하나씩 빨아들일 것이다. 그때마다 내 힘은 점점 커져서 새로운 고향을 만들겠지. 내 목표는 바로 이거였어. 한낱 여자애가 아니야. 새로운 집. 하지만 나 혼자선 해낼 수 없어. 자네가 있어야 돼. 부하들도 필요하고 우리 함께 이곳을 우리들의 땅으로 만들자.
나다칸을 위해!
나다칸! 나다칸!
<laughs> 앞으로 세워야 할 게 한참 남았다. 그러려면 또 다른 닌자를 잡아와야 해.
왜 드래곤을 타고 가면 안 되는 건데?
지도를 보고도 몰라. 너무 멀어서 날아가다가 힘이 다 빠질 거야.
좋은 나이인데. <laughs>
배를 빌리러 왔는데요.
내가 늙어서 노안이 왔지만 아직 바다 상태 하나는 정확하게 보거든. 엄청난 폭풍이 몰려온다고. 이럴 때 바다에 나가는 배는 없어.
아, 그럼 못 가신다고요? 아, 네. 야, 딴 데로 가보자.
네, 어딜 가든 똑같은 소리를 할걸? 차라리 배를 하나 사지 그래. 이런 날씨에 나가는 배를 찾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원이지.
방금 소원이라고 하셨나요? 혹시 여기 있는 배 주인이 클리프 고든 아닌가요?
맞아. 아, 그래, 그렇다더군. 근데 그건 왜 물어보나?
출항 준비를 해! 밧줄은 풀고! 자자, 어서 풀어! 좋아, 그만! 매듭 묶어, 어서!
전속력으로 달리자! 마침 바람도 뒤에서 불어주네!
아, 깡통 닌자가 보낸 새인가. <laughs> 좋았어. 뭔가 알아낼 수 있겠군.
자, 미리 챙겨놔.
갑자기 물통은 왜 주는데?
섬에 마실 물이 하나도 없대. 물이 없으면 큰일 나잖아.
난 닌드로이드잖아. 설마 잊은 거야? 난 이런 거 없어도 된다고.
클리프 고든의 여자한테 잘 보이는 법 제2장. 사실을 말하지 마라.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해줄 것.
지금 뭐 읽어?
이거? 그러니까, 내면의 여성성이 갖고 있는 힘에 관한 거야. 엄청 철학적이다.
그래?
아, 그럼 재미도 있고 이걸 읽으니까 여자에 대해서 많은 걸 왜?
안 돼!
뭐 또 잘못했어?
폭풍이야! 다들 오른쪽으로 모여!
저건 그냥 폭풍이 아니야. 번개 폭풍이라는 거야. 준비해, 제이 형. 할 일이 있어.
그게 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걸 시켜?
형이 피레팀이 되어줘야 해. 안 그러면 배가 두 동강이 날 수도 있어.
닌드로이드를 고장날 수도 있어!
잔형, 형은 안에 들어가 있어.
잔을 혼자 두지 마. 무슨 일 있어도 꼭 같이 있어.
<laughs> 네 차례야.
내 차례?
그렇다니까. 내가 와서 놀란 건가?
사실은 반대야. 제이가 날 혼자 두지 말라고 경고하더군. 그런 반응은 네가 나타나는 걸 겁내고 있다는 뜻이지. 그리고 그건 이미 널 만났다는 얘기고. 하지만 제이는 여기 있어. 그건 바로 세 가지 소원을 전부 쓰지 않았다는 얘기야. 마지막 세 번째 소원을 빌어야 네가 가진 검에 흡수되겠지.
그래, 역시 예상대로 똑똑하군. 그렇다면 넌 나한테 소원을 빌 일이 없겠지.
조심해, 잔. 칭찬해주면서 허점을 찾으려는 거야.
들어가, 픽셀! 나도 세 가지 소원이 있어. 하지만 결국엔 사라지는 건 내가 아닐 거야. 바로 너지.
잔이 들어가니까 번개가 좀 약해졌어.
저건 또 뭐야?
그러셔. 그렇다면 뭘 망설이나. 첫 번째 소원부터 빌어봐.
좋아, 첫 번째 소원이야. 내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야. 허점을 찾지 말라고. 내가 아는 말의 요점을 이해해서 그대로 실현시켜. 내가 말하는 대로 정확히 따르라는 거지.
그러지. 네가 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시키는 대로 진행하겠다. 그럼 두 번째 소원은?
넌 지금부터 이 규칙을 따라야 해. 만에 하나 날 다치게 하면 넌 그 10배로 고통받게 돼.
그런 소원은 처음 들어보는군. 그래, 좋아.
왼쪽으로!
이제 세 번째 소원이야.
그 전에 확실하게 해두자. 방금 그 규칙은 널 다치게 했을 때만 해당되지?
무슨 뜻이야?
그럼 네가 아닌 다른 상대를 해치는 건 괜찮은 거네.
내가 말장난하지 말랬잖아!
그래, 말장난이 아니라 네 말을 그대로 따르려는 거야. 너한테만 해를 안 입히면 된다는 거잖아.
여기서 그만 멈춰, 잔. 마지막 소원은 빌면 안 돼.
네 말대로 하자면 하드드라이브에서 몇 가지 정보만 살짝 지우는 건 되겠네.
픽셀!
이 정도는 넌 하나도 안 다치잖아. 그렇지?
세 번째 소원이야. 세 번째 소원은
기다려. 세 번째는 아주 중요한 거니까 잘 생각해야 해. 미리 말하는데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네 머릿속에 있던 그 예쁜이는 영원히 사라져. 다신 못 본다고. 영원히. 어쩔래?
소원이야. 여기서 다 그만둘래!
다들 꽉 잡아!